안녕하세요. 영신교회 이민규 목사입니다. 12월 15일 화요일 큐티 본문 말씀은 역대하 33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므낫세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12세라 예루살렘에서 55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우며 바알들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모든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영원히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전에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들을 쌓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그의 아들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또 점치며 사술과 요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으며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목상을 하나님의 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하나님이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만일 이스라엘 사람이 내가 명령한 일들 곧 모세를 통하여 전한 모든 율법과 율례와 규례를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들에게 정하여 준 땅에서 옮기지 않게 하리라 하셨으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모든 나라보다 더욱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이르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심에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아멘. 함께 읽은 말씀으로 큐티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역대기서 말씀을 볼 때는 반드시 열왕기서 말씀과 함께 보아야 합니다. 특별히 역대하에 기록된 므낫세는 열왕기서와 비교하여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는 바로 므낫세의 회개에 대한 내용입니다. 므낫세는 남유다 역사상 가장 악한 왕으로 평가됩니다. 평가의 기준은 열왕기서의 기록 때문인데요. 열왕기하 21장 말씀을 보시면 므낫세에 대한 기록 중에 선한 것이나 긍정적인 것은 단 한 줄도 없습니다.
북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이 아합이라면 남유다의 가장 악한 왕은 단연 므낫세입니다. 그만큼 그의 치세에서 선한 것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지요. 그러나 오늘 본문 역대하 말씀에서 므낫세는 하나님께 회개하고 기도합니다. 열왕기서 말씀을 봤을 때 므낫세는 남유다 역대 왕들 중에 가장 악한 왕으로 평가받습니다. 그런데 남유다의 어떤 왕보다 오랫동안 통치했습니다. 가장 장수한 왕이기도 하고요. 본문 1절 말씀을 보시면 예루살렘에서 55년 동안 다스렸다라고 기록됩니다. 12세의 왕이 되었으니까 67세까지 살았습니다. 구약에서 장수는 하나님의 복을 상징하는데 어떻게 악한 왕이었던 므낫세가 장수할 수 있었을까요? 이는 므낫세가 통치기간 동안 근본적인 전환, 즉 회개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이 므낫세의 기도는 열왕기서에는 언급되어 있지 않지만 분명한 사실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왕, 그것도 가장 악랄한 죄를 지은 므낫세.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자 하나님은 그에게 환난을 당하게 하십니다. 본문 11절 말씀을 보시면 므낫세는 쇠사슬로 결박된 채 앗수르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포로로 잡혀가서 다시 돌아오는 일이 쉽지 않은 일이지요. 그것도 일국의 왕이 포로로 끌려갔으니 어떻게 다시 살아 돌아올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본문 12절과 13절 말씀을 보시면 므낫세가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므낫세의 기도를 받으시고 들으셨습니다. 그 결과 므낫세는 예루살렘에 돌아와 다시 왕위에 앉게 되지요. 성도 여러분, 므낫세가 풀려난 것은 앗수르 왕의 은혜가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므낫세가 곤경에 처했을 때 겸손하게 여호와의 도움을 구하자 하나님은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남유다 역대 왕들 중에 가장 악한 왕이라 평가받는 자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셨지요. 우리는 기도에 있어서 자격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뭔가 신령해야 하고 거룩해야 하고 남들과는 달라야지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이 기도를 들으신다 생각합니다. 그러나 인간 중에 죄인이 아닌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 회개함으로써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되었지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회개 기도. 우리가 죄인이며 하나님의 은혜로서만 살 수 있다는 삶의 자세와 간구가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이 회개 기도가 사라진 사람은 하나님을 점점 잊어버리고 있는 중입니다.
므낫세와 같이 아무리 악한 자라 할지라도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므낫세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때 므낫세는 그제서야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신 줄 알게 되었고 그의 인생을 하나님 섬기는 인생으로 바꿀 수 있었습니다. 아무리 악한 자라 할지라도 회개하면 들으시는 하나님. 그분은 불공평하고 무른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고자 안달이 나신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께 겸손히 엎드려 기도하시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섬기며 의지했다면 여러분의 그 어떤 모습과 상관없이 하나님께 회개하시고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자비와 은혜를 경험하시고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묵상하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무리 악할지라도 자복하고 회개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겸손히 하나님께 간구하고 엎드리오니 날마다 주의 자비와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신 줄 깨달아 내 인생의 모든 시간이 하나님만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고요. 개인적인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